두두 두두. 짐이 몇 개죠? 짐 많죠. 와, 가기만 했는데 11시 반. 쉽지 않다. 통감자 먹어볼까? 통감자. 엄마 뭐 또 안 먹어?
안 먹어.
이것만?
이런 것도 안 먹어?
엄청 많아.
호두과자도 안 먹어?
호두과자도 있어.
호두과자? 제일 싼 거. 10개? 이렇게? 내가 할게. 네가 할게?
오.
이런 거는 내가 그런 건 네가 할게? 비싼 거는.
짜짝꼬리한 거?
근데 이런 게 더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, 나중에?
그럴 수도. 맛있겠다, 통감자.
간은 안 돼가 있어요.
이거 네가 짜. 설탕 뿌릴까? 이 정도면 되겠지? 포크는 하나? 두 개? 하나? 오늘의 점심.
진짜 미스트다.
그러니까 비가 미스트처럼 와. 오늘의 점심. 먹어볼까?
응. 오랜만에 봤어. 안 올라 진짜 오랜만에. 응? 오징어 라면? 또 잠깐만.
어디로 가야 돼, 이제?
일로 와봐.
오. 아, 바다.
어, 다르다. 길 있네. 여기. 물 좋아.
엄청 뜨겁대.
뜨거워?
응. 딴 데보다 엄청 뜨거워.
그러니까 아까 그랬잖아. 따뜻하지 않다. 뜨겁다고.
응. 뜨겁다. 네, 뜨겁네.
이렇게 불러서. 오.
아, 모르겠다, 맛은.
아.
그 네가 해주는 맛.
그 맛이야?
그 맛 같은데?
그 맛이면 아니 내려놔 내려놔 내가 먹을게.
그 맛이면.
힘들다. 힘들다. 비 온다.
거기 비 근데 온대 거기?
비 와. 10만 원 실화인가요?
감사합니다.
10만 원 이거 실화봐야?
7만 원.
거의 10만 원이잖아. 몇 개만 더 샀으면 10만 원이네. 지는 우리의 고기. 와인. 이렇게 해서 하는. 됐다. 오. 아. 응. 내가 뭐 따를까? 오, 오, 꿀티.
짠.
짠. 짠. 어때? 너무
뜰뜨름하네.
더 단 걸로 사왔어야 됐나?
응. 뜰뜨름해요.
가득한 버섯. 맛있네. 엄마 이거 버섯 먹어봐. 육즙 가득.
엄마 여기 밑에 삼겹살 말고도 딴 것도 있어.
응.
항정이랑 그거.
응.
유행하긴 하다.
소세지 맛있네. 그치? 앙금?
응, 앙금.
앙금이 들어가 있고 얘는 뭐야?
응, 이거는 카스테라, 유자 카스테라?
유자 카스테라?
유자? 맞나? 쌀. 근데 슈?
슈?
슈.
또 끝이야?
없어. 응, 끝. 응.
이게 2만 원이야?
응.
와우. 집 갈 때 사갈겨?
2만 원. 아니.
안 사갈 거야?
먹어봐야 돼, 진짜. 근데 이 남을 것 같아, 이거.
그건 그래. 내일도 먹으면 되잖아.
응.
아, 빵순이들의 세계란.
잠깐만.
소시. 토스트기 넣으면 되는데. 커피, 요거트.
이거 저기 넣어서 먹는 건가? 한 입? 응.
독일마을. 맥주 사갈까?
맥주? 우리 독일 맥주야?
독일 수드한 맥주래. 나 이거 갖고 싶어.
근데 이거 사라, 이거.
아, 못 먹어. 나 독일 가서 맥주 그거 가보고 싶어.
맥주 주세?
그거 되게 많다. 엄마 손수건 있어, 엄마. 손수건. 손수건. 술이 많은데? 술 하나 사갈까? 어제 맥주 안 사도 됐겠다.
그럼 집에 다시 가져가.
그러게. 여기서 하나 사서 나 오늘 먹을까?
독일이래. 뭐야 이게? 아, 이거 캐리어 택?
하나 우리 살까?
달아나 큰 거에는 없잖아. 작은 거에만 있고. 뭐야? 엄마 이거 자석이래.
이런 거 아니었어?
응. 사기 맞네.
이거 맛있겠다.
과자랑 술이랑 빵이랑.
철수하신 저기네.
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.
식당
오. 엄마 들어간다. 엄마 들어간다.
아, 그 소리에 들어가.
엄마 바구니 높게 들으래.
아, 너무 무서워, 나.
엄마 애들 온다. 어떡해. <laughs> 와. 애기 탈출했어.
진짜 탈출하지.
얘도 탈출함.
그럼 주잖아.
저거 어떡해. 그늘에서 쉬고 있나 봐. 벚꽃이 다 떨어졌네. 바닥에. 도착. 와, 바다가 보입니다. 이따 편의점 들렸다 가면 되겠다. 와. 멍멍아, 일로 나와. <laughs> 코코넛. 저거는 뭐야? 라떼야?
오트 관계.
오트 라떼?
그만 유자.
유자.
네. 손밖에 안 보인다.
이거 나왔네. 서핑 나왔네. 커피 한 잔 해야지.
아,
졸려 죽겠어.
알지도 않고 망했나.
도로가 이게 맞나?
길은 험하구나. 아, 바위 보는 데가 여기네.
어. 자, 산책하러 가는 것 같은데?
안 걸었어. 그래?
아씨, 누가 오자 했어? 누구야?
나야.
누구야?
나야. 저야.
아, 힘들어.
저야.
와, 높이 왔다. 아이고. 오늘의 저녁. 치킨. 그냥 따면 되는 건가? 아, 진짜. 똑같이. 오. 똑같이 하면 되지.
짠, 수고했지.
야.
술 줄여야 될까?
괜찮아, 그냥 먹어.
음,
달인가?
날개 아니야?
맛있는데?
음.
어서 팔아.
이거 안 팔고 그 맥주 모양이나 독일마을 모양 맥주 병따개 팔아.
어떻게? 이렇게 따는 건가? 어떻게 따는 거야, 그렇지?
그렇게 하냐?
이렇게인가? 아닌가?
음,
오, 거품이 좀 나왔어. 오. 기울여주세요.
음.
흙냄새 나네.
부드러운데?
이게 버드와이저라 그랬나? 뭐야? 라면. 쑥해봐.
사장님 김치가 어딨어? 시원하고 좋겠다, 야, 김치가.
응.
12시 반 넘어.
한시 잡지 뭐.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? 참 힘들어서 먹어. 아, 힘들어서 먹는데 어떻게 잘라야 돼?
가위 있어.
잘 나오네.
와우. 이 엄청나죠? 감자튀김 집게랑
이것도
얘는 아, 비눗방울이도 있네. 비눗방울도 있어. 이거 수저 받침이래.
수저반찬 집에 있어.
그렇겠지? 귀엽지?
이거 귀엽다. 이거 이렇게.
안 나와? 어, 나온다. 귀여워. 또 뭐 담아?
코앞에 거.
뭐? 치즈?
아니, 응.
땡초?
땡초 매울려나?
안 매워.
아, 아빠 하나만. 김말이,
두 마리?
깻잎.
깻잎? 끝? 회포장. 와, 엄청 크다. 오. 집에 가자. 와우, 비 너무 많이 오는데?
생?
맛있겠다.
좀 매콤하다, 이거.
음.
라임 잘라줘야지.
잘라놔, 내가 먹을게.
끼는 게 편할걸? 가스가 꿀꿀해.
음. 음. 맛있는데?
너무 맛있어.
먹었다. 고수가 있다.